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일월 십사일 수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수백 번의 이상적인 생각보다 한 번의 실행이 변화의 시작이다. 세릴 샌드버그. 감사 스마일이 가장 좋아하는 명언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무엇을 하겠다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하는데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한 번의 실행이 변화의 시작이고 그 한 번의 실행으로 인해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일월 십사일 아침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부디부디 감스님들만이라도 꼭 행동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아파트 랩에서 수도권 주택 공급 대책이 일월 말에 발표하겠다. 지금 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어제 그제, 어, 신년 기자간담회 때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어, 일월 중순쯤에 뭐 사 차, 어, 이재명 정부 대책을 발표하겠다라고 했는데 그거하고 별개로 지금 수대, 수도권에 있는 공급 대책은 별도로 지금 발표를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수도권의 공급 대책은 일월 말에 발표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내용을 좀 살펴드리면 어, 주택 공급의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고밀도 개발을 통해 양을 늘려야겠다. 뭐 서울 등 수도권 요지에 있는 노후청사 유부지를 개발할 것이다. 이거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역세권 등에 위치한 편리한 집과 살만한 집을 공급하겠다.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 임기 내 양질의 공적주택 백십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는 계획도 차질 없이 이어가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공적주택 백십만 가구는 어, 내게 아닙니다. 그래서 임대 아파트를 이렇게 많이 짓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규제지역 조정과 관련된 논의가 진행 중인 사안은 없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일월 중순에 지금 사 차 어, 뭐 이재명 정부 대책, 부동산 대책에 나올지 아니면 뭐 일월 말 이후에 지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를 갖다가 앞두고 아마 이거를 갖다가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당장은 뭐 논의가 없다라고 지금 선을 딱 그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해서 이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는 또 새로운 소식 나오게 되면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울 사십팔 주 연속 상승이다. 십이월 오 주차 케이비 아파트 시장 동향을 갖다가 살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전국적으로 이제는 아파트 매매 가격은 계속 상승하고 있고 전세 가격뿐만 아니라 월세 가격까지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이제 많은, 어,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서울은 사십팔 주, 뭐 지난주까지 상승을 했다라고 하면 사십구 주 연속, 연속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전세 가격도 지금 사십육 주, 사십칠 주 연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경기도도 이제 서울 못지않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전세 가격은 뭐 서울보다 더 먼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매매 가격도 지금 아파트 기준으로 해서 이십 주 연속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어, 주간의 매매 가격 상승률 상위 오 개 지역이 서울도 있지만 경기 과천, 경기 용인, 그다음에 경기 성남, 경기 광명이 어, 상승률 상위 다섯 개 지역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것들을 보시면 아실 듯 하겠지만, 제가 느끼는 거는 이제 서울만 올라가지 않고 이제 서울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고, 또 서울과 맞붙어 있는 또 경기도의 또, 어, 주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기도 에프포 포함해서 계속적으로 지금 상승할 분위기라는 말씀을, 어, 감사스마일이 소신껏 이야기 드리고요. 지금은 매수자 우위 시장이 아니라 매도자 우위 시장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일 개월 동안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일, 뭐 여-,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나라 예산이 없어가지고 국방비도 지금 미지급하고 있고, 정부가 돈 없어서 한국은행에게 오조 원 빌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지스 자산운용 부산항 중국계 사모펀드에 넘어갔고, 환율 조작으로 국민연금 오십억 달러를 사용했고, 이십육 년 국채 이백이십오조 원 발행 예정이고, 또 화학제품 미국에서 관세를 육십오 퍼센트를 맞았다는 이런, 정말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열 가지 말고도 더 많은 일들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감사스마일이 감스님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물론 나라 일은 나라 일이 뭐 나라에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이 고민을 하고 잘 해 나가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현 시점에서, 어, 감스님들만이라도 각자 도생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저는, 어, 단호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감스님들만이라도 꼭 각자 도생하실 그런 준비들을 해 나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한국 돈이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원화 가치가 D에서 이제 오 등, D에서 오 등이라는 거는 아, 정말 슬픈 이야기인데, 오늘 제가 본론에서도 이야기 드리겠지만, 이제 한국 돈의 가치가 가면 갈수록 지금 이제, 어, 휴지가 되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의구심이 계속 들고 있고, 오늘 아침에 원달러 환율을 확인해 봤더니 너무 놀라울 정도로, 어, 천사백칠십팔 원, 어제보다 십 원이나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천사백칠십 원 훌쩍 넘었고, 오늘 과연 이제 정부에서 이 환율을 갖다가 또 방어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팩트 하나는 지금 천사백칠십팔 원이 문제가 아니라 천오백 원이 지금 언제 돌파되느냐가 저는 더 큰 문제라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여기 보시면 환율이 천사백칠십팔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환율을 바꾸기 위해서 이제, 어, 현차를 사게 될 경우에는 천오백 원이 넘는 돈을 갖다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수입하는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수입을 갖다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런 슬픈, 어, 현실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은 정말 무겁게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어제 별꿈도서관 도서관에 이제 방문하는 길에, 어, 별꿈도서관 앞에 이렇게 눈사람이 있는데, 어, 진짜 최근에 이제 또 강추위가 와서 눈도 많이 내리고 그러는데, 눈사람을 보면서 문득 어릴 때 이 눈사람을 만들고 또, 어, 성인이 되어서 또 군대에 있을 때도 눈사람을 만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참 눈사람이 겨울에만 지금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어, 어느덧 이제 이런 눈사람을 갖다가 이제 보면서도 이제 동심에 또, 어, 잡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감스님들도 오늘 아침에 이 눈사람을 보시면서 각자가 동심으로 좀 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조명이 지금 나가서요. 잠시만요. 제가 목소리를 조금 크게 하면 <laughs> 조명이 지금 나가버리다 보니까, 네, 오늘 감사스마일, 어제 감사스마일 부자 이벤트를 했는데, 어, 지금 보시는 새로운 돈의 시대 스테이블 코인 부자가 먼저 움직이는 이유, 여기 진짜 제가 어제도 한 삼분의 일 정도 이 책을 읽었는데, 어, 김신영 작가님의, 어, 상당히 좋은 내용, 어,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스테이블 코인 하면 코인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닙니다. 그래서 꼭 오늘 아, 나는 안 된다라는 생각 갖지 마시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하겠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이십육 년에는 도전하는 그런 한 해가 꼭 되실 것을 이야기 드리면서 새로운 돈의 시대 스테이블 코인 꼭, 어, 이제 이벤트에, 어, 도전하셔가지고 가져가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도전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꼭 도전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그리고 오늘, 어, 감사스마일 TV 라이브 이천이십육 년, 어, 부동산 지금 들어갈 사람은 누구인가? 어, 제가 어제, 어, 리틀백님과 이제, 어, 통화도 하고 이제, 어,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진짜 이십육 년에, 어, 리틀백님의 이런 인사이트, 그리고 또 리틀백님의 커피챗으로 또 많은 것들을 접하고 있지만, 오늘 열한 시 본방 사수를 꼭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뭐 내가 집이 있든 집이 없든 또 갈아타기를 갖다 생각하시는 뭐 다양한 그런 감스님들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꼭 리틀백님의, 어, 오늘 라이브 시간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정말, 어, 거의 유료급에 해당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인사이트를, 어, 듣게 되실 거라는 말씀을 먼저 이야기 드리고 오늘 열한 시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론으로 들어갈 첫 번째는 십 년 새 집값 백오십 퍼센트 뛸 때 임금은 삼십구 퍼센트뿐, 월급만으로는 내 집 꿈도 못 꾼다. 네, 임금 상승률이 못 따라가는 아파트값, 청년 신혼부부 주거 부담이 심화되고 또 주원 지원 필요 가구가 삼십팔 퍼센트다. 주택 구입 자금이라든지 전세자금 대출 지원 수요가 지금 높은데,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어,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때문에 오히려 중산층 이하 또 이공삼공 세대들이 더욱더 지금 대출을 더 못 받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돈에 맞춰가지고 지금 그래도 내 집 마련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뭐 감사스마일이 신문기사를 갖다가 뭐 다 소개를 하는 것도 좋겠지만 간단하게 제가 한 줄 코멘트를 말씀드리면, 일단 저는 어 가장 기본적인 어 내 집 마련이 가장 투자의 기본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만약에 내 집 마련을 갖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에 못하고 사십 대, 오십 대에 늦춰진다고 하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제 경험, 그 다음에 주변에 어, 내 집 마련을 했던 분들의 그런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내 자산을 갖다가 지킨다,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 드리고, 지금같이 오히려 지금 혼탁한 시기에는 꼭 자산, 특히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를 갖다가 소유해야 되고 내 능력에 맞춰서 하루빨리 행동해야 된다는 말씀을 저는 단호하게 이야기 드립니다. 월급만으로는 내 집 꿈도 못 꾸기 때문에 이제 대출을 끼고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내 집 마련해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분양을 갖다 기다리는 사람들보다 이제 내 여건에, 내 여력에 맞춰가지고 내 집 마련을 갖다 서두르신 분들이 정말 많아졌다, 증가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히려 청년과 신혼부부들이 더 빨리빨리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사십, 오십, 육십 세대들은 조금 약간 주저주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어, 단호하게 이야기 드리는데, 이재명 정부에서는 오히려 중산층 이하 서민들에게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지금 기회를 지금 뺏어가고 있다, 오히려 막고 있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정말로 내 능력 범위 내에서 일 주택, 특히 서울, 서울 및 수도권 아파트, 만약에 지방까지 내가 본다라고 하면 세종시라든지 평택이라든지 뭐 청주시까지, 뭐 춘천 원주까지는 괜찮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왜냐하면 수도권이 이제 앞으로 확장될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어 지금 전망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지방을 갖다 꼭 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그곳을 좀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수생수님의 블로그 글로 이야기 드리는데요. 어, 경기도로 번지는 집값 폭등세, 경기도 부동산 시장 양극화 심화. 같은 경기도인데 여기만 올랐다. 어, 고양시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파주, 뭐 운정신도시라든지 김포라든지 검단에 계시는 분들 많이 속상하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진짜 현재 같은 경기도 내에서도 집값의 방향이 극명하게 나뉘고 있습니다. 어, 다들 아시겠지만 어, 지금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어, 서울 아래쪽에 있는 경기 남부, 특히 동남부와 그 다음에 경기 남부, 수원, 그 다음에 뭐 다들 아시는 하나, 하남, 뭐 성남, 안양, 용인, 그리고 뭐 부천, 광명, 화성까지도 지금 이렇게 빨갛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 지금 서북부, 고양시, 파주시, 뭐 김포시, 양주시, 동두천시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하고 있고, 또 일부 지역은 또 하락한 곳도 있습니다, 사실. 그런데 저는 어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 진짜 서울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 그 다음에 그동안 못 올랐던 지역들이 많이 올라갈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진짜 조금만 좀 기다리, 기다려 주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어, 상승 지역 첫 번째로 과천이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과천은 서울 서초구와 인접한 경기 지역으로 선호도 높은 지역으로 꾸준히 매매가격 상승 중에 보이고 있고, 다음으로는 성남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남, 뭐 다들 뭐 알고 있는 경기도 에프포죠. 뭐 하남, 성남, 그 다음에 광명, 그리고 이제 하나가 더 있는데 하남, 성남, 과천, 네, 이렇게 있죠. 네. 그리고 상승 지역 네 번째로 이제 안양입니다. 안양 같은 경우에도 평촌동 학원가로 잘 알려진 곳인데 안양 동안구 중심으로 집값이 상승하고 있고, 상승 지역 다섯 번째로는 광명입니다. 광명은 서울 접근성이 좋고 케이티엑스가 있다. 그리고 서울 구로구 금천구보다도 높은 매매가력, 매매가를, 매매 거래를 지금 많이 보이고 있는데, 어, 감스님들 중에서도 뭐 광명에 또 투자하신 분들이라든지 광명에 또 내 집 마련을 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다음으로는 용인입니다. 뭐 용인은 수지구 중심으로 집값이 상승 중에 있고, 용인 수지는 서울과 가깝고 분당과 인접해 있고, 다음으로는 수원입니다. 그리고 수원은 영통구 중심으로 집값 상승 중에 있는데, 오히려 이제 수원이 지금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수원도 지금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올해 높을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 하락지역 뭐 평택과 그리고 이천이 지금 나오는데, 여기에 지금 하락지역에 지금 들어가 있지 않은 뭐 여러 곳들이 있겠지만, 저는 올해 지금 작년에 이제 하락을 갖다 많이 보였던 지역, 그 다음에 작년에 많이 오르지 않은 지역들도 올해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경기도 부동산도 지금 확산되고 있고, 경기도 부동산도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특히 고양시에서는 지금 일산 킨텍스라든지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삼성벨트에 있는 아파트들을 많은 분들이 지금 매수를 지금 하기 위해서 임장을 갖다가 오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오히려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를 올 상반기에 매도하지 마시고, 만약에 정말 매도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 하반기나 내년에 지티엑스에이 삼성역을 갖다 정차하는, 임시 정차하는 내년 상반기 이후에 타-, 매도 타이밍을 가져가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저는 오히려 지금 매도해서 진짜 무주택으로 가는 거는 절대 반대고요. 지금 매도해가지고 뭐 downsizing, 뭐 어쩔 수 없이 좀 뭐 큰 평수에서 작은 평수로 가는 거는 좋은데, 입지가 더 나쁜 곳으로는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네, 한국 꼴찌 수준 아이엠에프 때로 돌아갔다. 한국 돈 휴지 조각 되느냐. 정말 제가 이 아침에 이런 이야기 드리면 정말 싫어하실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앞으로 원화 가치는 진짜 올라갈 요인보다 떨어질 요인이 더 많고, 지금 서울 아파트가 지금 팔고 싶어도 못 팔고 있고, 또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여러 가지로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은 더 많이 지금 상승을 갖다 보일 것 같고, 토제를 갖다 이월, 일월 중에 지금 해지할 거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찌라시가 돌았는데, 어, 이것도 지금 다시 원점에서 지금 다시 재검토를 갖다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모르겠어요. 이것도 지금 여러 가지로 이제, 어, 정치적인 그런, 어, 계산을 갖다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새로운 이야기들이 나오면 다시 말씀을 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께서 원화가 곧 휴지 조각 된다라고, 어, 이야기를 갖다 많이 드러나, 들, 듣나 보는데, 유튜버들 얘기일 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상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금 일어난 일들이 지금 최근에 정말 정상적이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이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라든지 또 한국의 경제 펀더멘탈은 정말 정말 나빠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관련해가지고 원화 가치가 육십사 개국 중에서 D에서 다섯 번째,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낮다. 제가 어제 이 책을 갖다 읽다 보니까 아르헨티나 이야기가 나와요. 아르헨티나에서 실제 일어났던 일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한 달에 월급을 받으면 바로 그 월급을 가지고 바로 마트로 달려가서 한 달 동안 아니면 두 달 동안 먹을 것을 그렇게 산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한 달이 지나게 되면 시-, 뭐 생필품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아르헨티나 페소의 그런 가치가 엄청나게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근데 저는 이 이야기가 진짜 남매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면 아르헨티나, 터키, 일본, 인도 다음으로 해서 지금 한국 원화 가치가 가장 낮은 오 위에 지금 랭킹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아이엠에프를 갖다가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금융위기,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지금 낮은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해 연말에 실효 환율로 반짝 상승 후에서 지금 다시 지금 원, 원달러 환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또 새해 들어서 원달러 환율이 칠 거래일 동안 연속 상승을 하다 보니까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사백칠십팔 원, 그러니까 천사백육십 원, 오십 원 막 이러다가 갑자기 지금 천사백칠십팔 원이 딱 찍히는 것을 보다 보니까 이건 조만간 천사백팔십 원도 넘어갈 것 같고, 이렇게 가다 보면 천오백 원도 충분히 돌파될 것 같은데, 또 국민연금을 투입해가지고 또 원달러를 갖다가 지금 환율을 갖다가 지금 막기 위해서 국민연금 돈을 갖다가 또 투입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최근에 또 들리는 이야기는 또 퇴직연금도 어, 정부에서 이런 것들도 지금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다라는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정말 문제가 정말 심각하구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전문가들은 경제 펀더멘털을 높여가지고 원화 가치를 올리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지만, 과연 지금 이 이재명 정부에서 과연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고, 진짜로, 어, 주요 육십사 개국 중에서 아르헨티나, 제가 지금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 사례를 제가 이 책을 보면서 너무 놀랬고, 터키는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터키하고 일본하고 지금 인도에 이어가지고 지금 다섯 번째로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가 이렇게 낮다라는 거는 진짜 정말 심각하다. 이런 상황에서 집값이 내려가기를 바라고 또 물가가 내려가기를 안정되기를 바라는 것도 진짜 모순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감스님들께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부디 감스님들은 진짜, 어, 나라 걱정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 감스님들 본인들 각자 도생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감사스마일도 최근에 제가 계속적으로 이런 이야기 드리면 지금 뭐 소, 뭐 이렇게 자영업자라든지 지금 소상공인들이 너무너무 지금 힘들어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장사도 좀 안 되고 있고, 또 날씨도 춥다 보니까 경제활동이 좀 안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감사스마일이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내 집 마련을 서둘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안 맞는 거라는 생각도 지금 제가 들고는 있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이런 이야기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이야기 드리는데, 만약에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이 넘어가고 또 신축 분양의 분양가는 앞으로 더 높아진다라고 하면 과연, 어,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진짜 주택시장이라든지 더 나아가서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우리나라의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클 거라는 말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 또 전세라든지 월세를 갖다가 선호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전세 가격은 앞으로 내려가지 않을 것 같고, 특히 전세는 앞으로 소멸될 가능성이 높고, 월세는 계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월세를 갖다 지불할 바에는 차라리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을 갖다 지불할 바에는 진짜 대출을 끼고 대출 이자를 갖다가 상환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 오늘 제가 오늘 아침 방송 시간에 못다 했던 이야기들은 오늘 라이브 시간 오전 열한 시입니다. 오전 열한 시 꼭, 어, 지티엑스, 어, 진짜 이천이십육 년, 어, 지티엑스 A가 완전 개통, 삼 단계로 해서 완전 개통 되면서 또 서북부 부동산에 대해서 리틀뱅님이 어떤 또 인사이트를 갖다 주실지 정말 저도 기대가 되고요. 또 지금, 어, 매수해야 될 사람, 또 지금 또 움직여야 될 사람들까지도 지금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꼭 오늘 열한 시에 본방 사수해 주실, 사수해 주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오늘 진짜 이 새로운 돈의 시대, 앞으로 대한민국의 스테이블 코인이 뭐 들어올지 뭐 안 들어올지까지 뭐 제가 잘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진짜 앞으로 이제 새로운 돈의 시대, 이 스테이블 코인을 갖다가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진짜로 경제 현장에서 본 달러 이후의 돈이 물론 비트코인이 또 될 수 있겠지만, 저는 비트코인도 어떻게 보면, 어, 이렇게 쉽게 말해가지고 토큰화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사고팔고 이렇게 자꾸자꾸 해야 되고, 이게, 어, 현금의 그런 가치가 가져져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아직까지 좀 힘들어 보인다는 그런 생각도 갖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우리가 앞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기 때문에 감사스마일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 경제적인 부분, 또 부동산 부분, 또 코인, 뭐 주식 여러 가지 다방면의 이야기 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기본이 되어야 되는 거는 내 집 마련이 첫 번째 일 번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기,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디부디 감스님들만이라도 꼭 남들보다 먼저 움직이는 현명한 사람들이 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고맙습니다.